전부 다 왜곡된 사실이 아닌 것이고요.
전부 왜곡입니까?
네, 이게
어제 있었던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이재명 후보가 본보의 보도를 네거티브라며 평가절하했습니다. 이 지사는 또 보도된 영상은 주민과 긴 대화 가운데 반말한 부분만 편집한 일종의 악마의 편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세 번째 그 반말을 했다 이런 것은 그 영상 보시면 잘라서 붙인 겁니다. 여러 대화 중에 긴 부분 하나 부분을 잘라서 붙인 건데요.
저희도 이득이지만 주민들한테도 상당한 이득을 갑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희가 전체 다 조사를 해서 지사님께 건의를 드릴 겁니다.
소하천인데 이거는 도사무가 아닌데?
예. 아니, 예, 예.
아, 하천 계획에 대해서?
한 40분 걸리니까요. 그래서 좀 도와주셨으면 해서.
뭘 구체적으로?
예, 등산로 정비로 트레킹 코스 한 3억 정도
등산로 둘레길 같은 거, 예, 예.
4억.
듭니다.
네, 네.
그건 홀.
이재명 지사의 어제 발언은 이낙연 후보의 직설을 모면하기 위한 것으로 허위 주장에 불과합니다. 본보는 지난 5일 말 짧은 이재명 어르신께 반말이라는 제목의 보도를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지사는 김성희 가평 군수에게 반말로 대답하거나 지시를 해 지사를 비판했습니다.
이어 9일엔 이재명 비판하면 개소리 취급, 언어폭력의 달인이라는 제목의 보도를 했습니다.
가평 군수와 경기도지사의 당시 대화 내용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모두 18,000여 명이 시청한 이번 보도에서 보도에 공감한다는 내용의 댓글이 400여 개가 달릴 정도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지사님께.
이처럼 많은 국민이 이재명식 발언에 대하여 문제가 있음을 지적하고 있으나 이 지사 혼자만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이번에도 그의 전매 특허인 최대 방어가 최대의 공격인 역공을 택했습니다. 어제 토론회에서 이낙연 후보는 약자와 시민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우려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낙연 후보는 이어 본보 보도를 인용해 장애인들을 대하는 태도에 대하여 지적하면서 이렇게 이 지사에게 물었습니다.
약자를 대하는 또는 시민을 대하는 이재명 후보의 태도에 대해서 우려가 있다는 것은 본인도 아실 겁니다. 예를 들면 철거민들이 와서 항의하니까 몸싸움을 하고 고소고발을 했다든가 정책 수정을 요구하는 장애인들을 쫓아내고 겨울철에 전기를 끊었다거나 하는 식의 보도가 있습니다.
답변에 나선 이재명 후보는 오히려 자신이 맞은 사건이라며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전부 다 왜곡된 사실이 아닌 것이고요.
전부 왜곡입니까?
네, 이게 예를 들면 철거민한테는 제가 폭행을 당했고요.
그 화면이
그 사람들이 유죄 판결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 장애인의 엘리베이터를 껐다는 건 제가 이미 그들이 처벌받은 사안이니까 그 얘기 다시 하지 마시고요.
이낙연 후보는 또 이 지사가 트윗을 통해 자신을 비판하는 시민을 향해 입에 담기조차 힘든 욕설로 비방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비판하는 시민들을 향해서 제가 차마 입으로 옮길 수 없는 트위터 반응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 지사는
이런 게 진짜 네거티브죠.
이낙연 후보는 이어 본보의 보도를 인용해 이 지사가 평소 시민들과 어른들께 반말하는 것이 회자되고 있다며 이 지사에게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었습니다.
최근에는 주민들께 이렇게 반말하는 것이 지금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이 지사는 네거티브라며 본보의 보도를 왜곡했습니다.
그 영상 보시면 잘라서 붙인 겁니다. 여러 대화 중에 긴 부분 하나 부분을 잘라서 붙인 건데요. 좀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야말로 네거티브잖아요.
아니, 그 화상이 있기 때문에 확인하는 거고요.
아니, 그 화상이 그 보시면 잘라서 붙인 거라니까요.
아니, 이재명 후보께서 확인을 했으면 그것도 이재명 후보의 소득이지요.
이재명 지사가 평소 산하 31개 지자체를 방문하면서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자치단체장에게 반말투로 하는 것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신보다 무려 8살이나 많은 김성기 가평군수에게 반말한 것도 이재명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좀 물려서 합법적으로 새롭게 정비하고 또 짓고 이러면 되지 뭐.
네. 네. 네.
전통시장 망해. 군하고 도에서 또 국가에서 많이 지원해줘요. 네.
네.
15년 나이차가 있는 어른들께 반말한 것 또한 이재명 지사 자신입니다.
한 40분 거리니까요. 그래서 좀 도와주셨으면.
뭘 구체적으로?
그 등산로 저 둘레길 같은 거, 예, 예.
등산로 정비 트레킹 코스 한 3억 정도 소요.
네, 네.
그건 홀.
이재명 지사가 시군을 방문할 때 노선을 가리지 않고 하는 반말은 연간 70조 원의 예산을 움직이고 있다는 일종의 갑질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재명입니다. 부동산 폭등에 따른
그리고 이재명 지사는 자신의 트윗에서 장애인을 반복해 폄훼하기도 했습니다. 장애인을 폄훼한 것도 이재명 지사 자신입니다. 심지어 이 지사의 글을 본 장애인 가족들에게 마음의 깊은 상처와 치가 떨리게 만든 것도 이재명 지사 자신입니다. 이처럼 빼박 증거가 차고 넘치며 확실한데도 이를 부인하며 국민이 지켜보는 공중파에서 본보의 보도를 마치 허위라고 폄훼한 것은 대통령 후보가 아니더라도 광역단체장 자격에 의문마저 제기됩니다. 특히 1,400만 경기도민을 이끄는 광역단체장으로 할 말은 아니라는 지적입니다. 특유의 말 바꾸기와 폭력적 언어의 달인으로 평가되는 이재명 지사를 핵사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일시적 착시와 환청은 아닌지 고민해도 늦지 않습니다. NGN뉴스 정현수입니다.